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 사기 23입니다. 오늘 현대그랜드 스타렉스 1 2인스 왜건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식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례 안내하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이고요, 2015년식, 2014년 10월 경유 오토 은색에 144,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144,000km입니다 운전석 조우석 이렇게 나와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죠 오토 차량, 전동 접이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 엔진 룸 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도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디럭스 <웃음> <웃음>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사기당2 이사는 2022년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매물 판매와 성인기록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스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키로수 14만 4201kg입니다 자 교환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본넷만 판금 도색 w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르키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시비엔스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5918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기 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기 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